하고요. 예.
진 교수님이 좀 말씀을 많이 해주시죠. <laughs>
집을 살려고 했는데 그 홍대 앞에 아파트가 있더라고요.
예,
부동산 분이 글로 데려갔는데 딱 <laughs> 그래서 나와가지고 저는 이제 10평짜리 큰 테라스가 있는 그 연립주택이라고 하나요?
예. 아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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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빌라 거기를 이제 샀는데 나중에 제가 이제 이해를 안 됐는데 이해가 그때 이제 됐는데 제가 철없이 세상을 살았구나.
음,
근데 저는 뭐 어제 같은 경우에도 막 비가 오는데 문을 탁 현관문 열어놓으면 테라스에 비가 내리는 게 보이거든요.
아, 좋죠.
근데 이게 이제 돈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저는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.
예,
재밌게도 옛날에 한 20년 전쯤에, 그러니까 20년도 넘었다. 25년, 26년 전쯤에 우리 그 누나의 전 남편이 이제 이혼했어요. <laughs> 전 남편이 이제 한국을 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한국에 대해서 한국의 첫 인상이 뭐냐라고 했더니 그분이 대뜸 하는 얘기가 독일말로 realsozialistisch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현실 사회주의적이다라고 해요. 그래서 아니 대한민국만큼 자본주의적인 나라가 어디 있는데 갑자기 왜 사회주의적이냐라고 하더라고요.
재밌는 말씀이네요. 음, 음, 음,
해서 저 이해가 안 갔거든요. 나중에 이제 유학 가가지고 알게 됐어요. 유학을 딱 갔는데 이제 독일에 보면 베를린이 있으면 베를린에 웬만한 데는 그 아파트가 아니라 이렇게 미음자 구조가 있는 거 있죠. 4층짜리. 서민들은 거기 많이 살아요.
예, 예, 그렇죠.
예.
중정형, 예, 예,
그 다음에 이른바 중산층이라 그러면 이제 하우스가 있습니다. 보통 1층짜리, 2층짜리 마당이 딸린 데 다 살고 있고.
예,
그랬는데 이제 동베를린을 이해가 안 되는 게 사람들이 왜 이렇게 아파트를 선호하느냐 그래서 아파트 사는 사람한테 물어봤는데 기능주의더라고요. 그렇게 이런 게 쭉 오죠.
예, 예, 그렇죠. 예, 예,
그래서 너무너무 안타까워합니다. 그러니까 단독주택들이 너무나 예쁜 것들이 많은데 그게 점점 점점 사라져서 똑같아요. 회사만 다르지 똑같은 필로티 구조고 사실 아파트 건축이 허락이 안 되기 때문에 그걸 하는 건데 어쨌든 그 내에서 최대한 아파트를 닮아가려고 하는 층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굉장히 그나마 산이 있는데 산은 모습이 다 보이는 게 아니라 항상 아파트로 다 꼭대기만 빼고 다 아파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답답하고 또 이렇게 또 산이 너무 앞쪽에 있고 바다가 있어서 이렇게 약간 띠 모양이라고 하나?
음, 그렇죠. 예, 예. 병풍처럼 쳐져 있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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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이런 느낌이라서 굉장히 좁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나마 좀 장쾌한 view가 있는 데를 찾아가려고 하면은 결국은 이제 해운대밖에 없다.
예, 예,
그래서 해운대, 광안리, 가끔 가다 이제 태종대 정도 가고 그 다음에 다른 데를 안 가게 되더라고요.
예.
왜냐하면 그런 답답한 장면을 언제 어디서라도 딴 데서라도 볼 수 있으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다 보니까, 그렇죠. 예, 예,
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제 그거지 않겠습니까? 한편으로는 이제 거주지가 뭐 대도시다 보니까 부족할 때 가장 경제적인 해법은 역시 이제 아파트로 올려가지고 해결하는 문제고, 또 다른 한편으로는 아파트가 갖고 있는 그 이른바 환금성이라는 것들 때문에 그걸 선호하는 것 같은데, 이게 보통 민간의 욕망이 그렇거든요. 우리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시의 관점에서는 뭐 도시 경관도 고려하고 스카이라인도 고려하고 뭐 이런 것들을 하겠지만, 일반 시민들의 욕망으로 싹 자리 잡아버리면은 또 정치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들에게 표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거기 또 영합할 수밖에 없는, 그래서 이게 이제 다 망가지는 것 같은데, 사실은 부산에서의 그 아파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경관구조와 생활구조를 망친다라는 것들은 다 아는데, 그렇다고 해서 이걸 어떻게 멈출 수 있느냐. <laughs>
<laughs> 예.
그 다음에 이런 걸 어떻게 설득해낼 수 있느냐.
예.
그 다음에 또 다른 한편에 시에서는 이른바 이제 인허가권 같은 것들을 행사할 텐데, 그 저항들을 어떻게 꺾을 수 있는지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. 이른바 이제 우리가 21세기인데 이른바 건축에서도 뭐 포스트 모던 이 얘기가 80년대 해가지고 벌써 물 가고 있는데, 아직까지도 그 이전에 개발주의고 모더니즘의 핵심적인 게 이제 기능주의, 기능만 있으면 된다.
예, 예. 예, 예.
그러니까 form follows function 그래가지고 기능을 따르면 형태는 저절로 나온다.
그렇죠. 있어요. 예.
그런데 기능은 굉장히 건물마다 다 다양하잖아요.
다르죠.
근데 만들어 놓은 형태는 다 똑같아요.
예. 음.
그게 이제 획일성의 문제가 있겠고, 두 번째가 new is always the better. 항상 새로운 것이 더 좋은 것이다 해서 무조건 새로운 거, 새로운 거, 새로운 거 이러다 보니까 도시의 이제 역사성 같은 게 다 사라져버리는 측면이 있는데, 이게 이제 구체적으로 서울 같은 예를 한번 들어보면, 제가 이제 방송가가 토론하다 그 문제를 딱 듣고 굉장히 뜨악했거든요.
예, 새로. 예. 예.
그러니까 박원순 시장이 그 뭐 아파트 하나 남겨놨잖아요.
예, 예.
근데 그걸 가지고 쥐가 끓는다, 뭐가 끓는다 막 난리하면서 그거를 남겨놓은 거를 막 미친 짓 취급하는 거예요. 그 보수 논객들이.
예.
그걸 보고 저는 완전히 충격을 받았는데, 저는 어디 있었냐면은 독일에서 이때 기숙사 살았는데, 그 기숙사가 뭐냐면 2차 대전 때 미군들 병사였어요.
음.
주둔 병사.
예, 예.
막사였거든요, 병영. 그것도 기념물로 돼가지고 전화 가설이 안 돼요.
음.
그래가지고 그 수많은 학생들이 그 뭐죠, 공중전화 앞에 늘 밥 먹거나 항상 줄 서 있었거든요. 근데 그것들이 우리가 볼 때 미친 짓이죠. 아무것도 아니고 막사인에도 불구하고 그걸 보존한다라는 거, 이런 거고. 그 다음에 요번에 이제 또 뭐냐면은 오세훈 시장님도 딱 와가지고 DDP 얘기를 하잖아요.
예, 디자인. 예, 예.
DDP 얘기를 딱 하는데, 사실 DDP 건물 자체는 포스트 모던한 거거든요.
<laughs> 그렇죠.
사실 자하 하디드의 건물인데, 문제는 뭐냐면 그 지금 건물을 짓기 위해서 동대문 구장을 없앴다라는 거예요.
예. 예.
동대문 구장은 서울 시민들의 그 기억이고, 도시라는 것이 기억의 저장소잖아요.
저 구석에 그 동대문 구장 나이타만 두 개인가 남았죠.
그러니까 그런 것 자체가 사회, 그러니까 사실은 문제는 뭐냐면, 봐라, 이제 오니까 관광객들이 많이 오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제가 볼 때는 황당한 게 뭐냐면 그런 건물을 언제라도 지을 수 있잖아요.
<laughs> 음.
그런데 동대문 구장은 없어지는 거예요. 없어지면 안 되는 거고, 그러니까 영원히 없어지는 거잖아요. 그때 이럴 때 제가 뜨악하거든요. 와, 이거 이 인식의 격차를 어떻게 극복해야 되느냐? 나 이분들의 그 낡은 사고방식들을 도대체 어떻게 설득해야 되는가? 이런 거고, 이제 또 하나가 뭐냐면 박원순 시장님의 문제도 좀 있는 게, 그 재개발을 할 때 재개발을 예컨대 두려워 안 하려고 했잖아요.
예, 그렇죠.
그러니까 도심을 보존한다라는 명목인데, 문제는 도심을 보존한다 해도 거기 또 사는 분들은 살아야 되잖아요.
예, 예. 살아야죠. 그렇죠.
그럼 그 인프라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사실 많은 부분에 이제 벽화만 <laughs> 그리다 끝났다라고 하면서 그걸 또 이제 벽화 그리기다라고 또 격하를 하는데, 어떤 면에서 맞는 측면이 있는 거죠.
음,
그분들이 살아야 되기 때문에 생활의 어떤 기본적인 인프라 같은 것도 마련해 줘야 되지만 그 사업의 취지 자체는 또 올바른 거잖아요.
음, 예,
근데 이제 그것까지를 마구 공격할 때 저는 굉장히 뜨악하면서, 그럼 거기도 또 뉴타운 만들겠다는 얘기냐. 그 뉴타운 만들게 되면 아시잖아요. 거기 살던 사람들 다 쫓겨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사업 자체가 그 폭망했고 <laughs> 아마 이제 그 정권이 굉장히 큰 타격을 입은 사건이었다라고 보는데, 그걸 또 재현하겠냐 이런 얘기인데, 여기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보거든요.
음, 예,
부산에서도 만약에 그런 것들 보존하자, 온전하자 이렇게 되게 되면 이제 당연히 뭐 담벼락에다 벽화 그릴 거냐라든지 뭐 등등등의 굉장히 큰 반발들이 나와 있고, 그 반발들 중에 일정 부분은 올바른 반발이지만은 다른 부분은 사실은 굉장히 그 개발에 대한, 개발 이익에 대한 욕망 같은 것들이 감추어진 형태로 나타나는 거란 말이죠.
그렇죠. 예, 예,
그래서 그것들도 어떻게 또 설득해낼 것인가 이런 문제도 있고, 그 시에서는 시민들이 또 항상 뭐냐면은 거기 사는 사람들 중에서는 많은 사람들은 정말 거기 살아야 될 사람들은 개발을 반대하는데, 거기서 지금 가진 분들은 이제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, 결국은. 라고 했을 때 어떻게 시정에서 정말 거기 살아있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반영되는 그런 정책을 펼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, 그런 것들이 아마도 아까도 발표하시면서도 굉장히 <laughs> 조심스럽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예, 예,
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경험이라든지 이런 걸 말씀해 주십시오.
예, 예.
저 비평가는 이제 문제만 보고 거기서 해답이 떠오르면 그때부터 정치를 하게 되는데, 사실 저도 그 동양대 있지 않습니까? 제가 그 경북이고 거기 정말 낙후된 곳이고 거기 학교가 다 없어져요. 그 초등학교도 없어지고 고등학교도 다 없어지고 이런 걸 그냥 눈에서 봤고, 부산이 뭐랄까 인구가 줄어드는 것 이상으로 거기는 뭐 급격하거든요. 그 매일 보고. 근데도 이제 대책은 없었던 것 같고, 말씀하신 대로 지금 그래서 정부에서 할 수 있는 건 기업에다 강요할 수는 없잖아요. 그렇죠? 기업에서 나가라 그런다 그러면 가지는 않기 때문에 기껏 할 수 있는 게 이제 공공기관 이전 정도밖에 생각을 못 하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강력하게 예컨대 또 독일의 기업 같은 경우 메르체데스 벤츠는 어디에 있고 뭐는 어디에 있고 어디에 있고 그 대표적인 기업들이 있고 거기서 일자리 창출하기 때문에 지역 분권이 저절로 되는 건 정확한 지적이시고요. 그렇게 할 수 있게끔 특히 이제 옛날에는 뭐 이렇게 집중의 이점이라는 게 있었는데 지리적인. 근데 지금 다 네트워크화된 사회인데도 이상하게도 집중화가 더 <laughs> 되는. 사실 우리 지금 원격 회의도 하잖아요. 원격 회의도 하고 저도 이제 국제 심포지엄을 지금 줌으로 했는데 줌으로 하는 이런 시대인데도 아직 이게 좀 남아있는 것 같은데, 그런 것들을 정부에서 이제 구체적인 게 정말로 뭐랄까 기업들을 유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분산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. 공공기관만 해가지고는 안 되는 게 또 교육 문제가 또 있거든요. 교육 문제가 있는 게 아마도 그 세종시니 뭐니 한다 하더라도 이분들이 다 교육 때문에 집은 여기 있고 거기 그냥 아파트 해서 주말살이 뭐 아니 이제 주말에는 어차피 서울에 올라오고 뭐 이렇게 돼 버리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문제에 대한 해법들이 있지 않고서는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, 저야말로 진짜 <laughs> 그래서 우리 학교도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경북 영주에 있다가 동두천으로 왔어요. 거기는 왜냐하면 희망이 없거든요. 희망이 없기 때문에 거기는 정말 취직 잘 되는 과들이 있죠. 정말 취업률 높은 과들. 그리고 그런 과들은 애들이 이제 시골을 그냥 4년 동안 시골에 와서 사는 것들을 감수를 해요. 그렇지 않은 과들은 다 이제 다 없어지는 거고. 그래서 이것만 봐도 얼마나 심한 줄 알 수 있죠. 근데 언제까지 이래야 되는가라는 생각도 저도 들고요. 답답한 마음 공유합니다. 저도.